앞서 보신 공공주택 칠만 오천 세대 중 팔천 세대는 인천 지역에 공급됩니다. 엘에이치는 올 하반기에만 검단과 영종 지역에 오천육백여 세대를 분양할 예정인데요. 인천도시공사는 부평과 남동구 등 원도심에 공공임대주택을 공급합니다. 이어서 이형구 기자입니다.
검단 신도시 일대입니다. 사업부지에 펜스를 두르고 터파기 공사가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이곳은 검단 신도시의 두 번째 공공분양 단지입니다. 두 개 블록에 각각 칠백이 세대와 구백육십사 세대가 공급되는데 구월 분양 예정입니다. 시월에는 에이에이 육 블록에 공공분양 팔백칠 세대를 분양하고 연말에 국민임대 천칠백사십육 세대가 입주자 모집에 나섭니다. 올 하반기 검단에만 사천이백여 세대가 공급되는 겁니다. 영종하늘도시 중산동 일대. 이곳도 구월 분양을 앞두고 터파기 공사가 한창입니다. 민간 참여 공공분양단지인 이곳엔 팔백칠십 세대가 공급될 예정입니다. 운서동에 위치한 에이 십 블록에도 시월에 육백 세대를 분양합니다. 올 하반기 영종 지역에 천사백칠십 세대의 공공분양주택이 입주자 모집에 나섭니다. 엘에이치는 검단과 영종 지역 공공분양 외에도 오는 구월 논현동과 숭의동에 삼백사십육 세대의 행복주택을 공급할 예정입니다. 연평도에도 쉰 가구의 임대 아파트를 분양합니다. 인천도시공사는 원도심의 공공임대 물량을 공급합니다. 오는 십일월 동구 화수정원마을과 남동구 만송에 각각 스무 세대의 행복주택과 영구임대 입주자를 모집할 예정입니다. 십이월에는 부평구 십정 이 구역에 영구임대 삼백 세대와 기타 공공임대 이백오십 세대를 공급합니다. 비티비 뉴스 이형구입니다.